Yeah. 해볼게요. Say ho! Say ho! Say ho ho! Say ho ho! Say ho yeah! Say ho yeah! Yeah. Yo, 내가 원했던 건 열정을 버틴 몸이었지. 아들과 아내 여자가 내일에 대한 고민 없이 난 철없던 놈이었지. 아직도 난 포기는 없지. 뭣도 아닌 내가 단 한 가지 떳떳할 수 있는 건 펜으로 움켜쥔 내 손이었지. 한때 나도 super rookie 다 이 바닥 전체가 원했던 내 스타일. 묵묵하던 세상에 부딪히고 책임을 위해서 돌아간 회사. TVN 옛 두루두루 랩스타. 난 그저 양복 입은 제임스 본. But 날 움직이는 1, 2, 3.
꿈만 꾸지 말고 일어나. Wake up, wake up, wake up. 얽매이지 말고 질러봐.
Yeah.
Wake up, wake up, wake up.
Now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사실 난 너무나 긍정적이었어.
적이었어.
걱정 불안에 사로잡히는 법이 없어.
법이 없어.
혼자가 절대 아니기에 난 겁이 없어.
겁이 없어.
실패가 두려웠다는 건 다 적이었어.
적이었어.
꿈깨 꿈깨라 내 평생 꿈이나 꿔라.
꿈깨 꿈깨라. 평생 꿈이나 꿔라.
넌 난 우주 위로 날아가.
넌 우주 위로 날아가.
날아가. 지나간 20대의 끝 희망이 매일 뜨는 해의 뜻 내 시선을 감춰도 베이듯이 갈아놓은 채 더 멀리에 초점을 두네. 청춘이 두 눈에 담아도 알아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널 이해하지 못해. 이룬 뒤에 널 지배하지 못해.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답답하고 이미 늦었다고 생각해. 너의 꿈을 절대 놓지 않고 고민한 마음가짐만으로도 너는 창창해.
상상해.
영영을 뿜던 입에서 새로운 다짐을 위해서 Now
1, 2, 3. 꿈만 꾸지 말고 일어나. Wake up, wake up, wake up. 얽매이지 말고 질러봐.
Yeah.
Wake up, wake up, wake up.
Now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사실 난 너무나 긍정적이었어.
적이었어.
걱정 불안에 사로잡히는 법이 없어.
법이 없어.
혼자가 절대 아니기에 난 겁이 없어.
겁이 없어.
실패가 두려웠다는 건 다 적이었어.
적이었어.
꿈깨 꿈깨라 내 평생 꿈이나 꿔라.
꿈깨 꿈깨라. 평생 꿈이나 꿔라.
넌 난 우주 위로 날아가.
넌 우주 위로 날아가.
Hey, hey, hey.
Yeah, sing it. Hey, hey. Yeah, yeah. 1, 2, 3.
꿈만 꾸지 말고 일어나.
Yeah.
Wake up, wake up, wake up. 헤매이지 말고 질러봐. Wake up, wake up, wake up.
Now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Everybody stand up, stand up, stand up. 미친 듯이 질러, 질러, 질러.
감사합니다.